요거 중에서 하나 골라봐. 아무거나 그냥. 볼까? <laughs> 지금 세보니까 후기 받았던 거랑 다 해가지고, 그리고 내게 많을 거 아니야. 낙서 모임에서 막 그려가지고 달라고 안 하고 이제 보통 많이 가져갔으니까, 그래도 이제 주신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다 합하니까 80장에 이게 집에 내가 이렇게 만든 거 있지, 낙서집. 그게 한 30장 정도? 그렇게 하면 100장 되겠다. 10장. 이거는 타인의 가능성을 찾아내는 연습이 스스로의 가능성을 더 느끼게 만들어준다. 고민 이야기하는 수많은 사람. 전에 원래 버터플라이에서 이제 해우소라는 이름으로 했었을 때, 처음 갔을 때였거든. 그때 이제 막 뭐가 고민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고민처럼 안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담아본 거였어. 내가 그린 거. 이미 가능성이 충분해 보인다 라는 생각. 다른 사람의 고민을 들으면은 그냥 하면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 느낌을 담고자 이렇게 그려봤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